클래식 로터리 다이얼 홈 오피스 전화기, 레드 유선 전화기, 1930년대 올드 패션 고풍스러운 빈티지 전화기. US 23.73달러 원, 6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클래식 로터리 다이얼 홈 오피스 전화기, 레드 유선 전화기, 1930년대 올드 패션 고풍스러운 빈티지 전화기. US 23.73달러 원, 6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클래식 로터리 다이얼 홈 오피스 전화기, 레드 유선 전화기, 1930년대 올드 패션 고풍스러운 빈티지 전화기. US 23.73달러 원, 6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클래식 로터리 다이얼 홈 오피스 전화기, 레드 유선 전화기, 1930년대 올드 패션 고풍스러운 빈티지 전화기. US 23.73달러 원, 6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클래식 로터리 다이얼 홈 오피스 전화기, 레드 유선 전화기, 1930년대 올드 패션 고풍스러운 빈티지 전화기. US 23.73달러 원, 69.